오늘 이렇게 많은 고객분들 모시고 향후에 저희 시장에서 판매할 특화 먹거리에 대해서 시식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시장을 방문하는 고객분들이 현장에서도 드시겠지만 테이크아웃을 하거나 배달에 주문을 할 수 있는 컨셉들로 모든 메뉴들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매대에서 판매하실 분들, 입점자들도 지금 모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향후에 저희가 시장 내에서 매대 운영을 통해서 지금 개발되는 메뉴들은 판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.
아, 전 스테이크 또띠아가 제일 맛있었는데 백화점의 푸드코트에서 파는 그런 맛이 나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삼겹살구이.
해물떡볶이가.
저 약간 디저트류 같은 게 개발됐으면 좋겠어요.
샌드위치 같은 거 있잖아요. 야채 샌드위치. 뭐 상인들이 다 손님들한테 다 친절하고.
저희 삼방시장은 상인 모두 분들이 친절하시고요. 다양한 질 좋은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 플러스 향후에 이제 맛있는 먹거리들이 많은 우리 삼방시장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. 우리 삼방시장 많이 찾아주시고 많은 사랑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삼방시장 화이팅!
삼방시장 화이팅!
삼방시장 화이팅! 삼방시장 화이팅! 좋아요. <laughs>
네, 삼방시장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